자, 수능특강 Light Unit 14의 exercise 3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 뭐 중요한 거 아니고. 자, 가봅시다. 자, years ago 몇 년 전에 at University of Chicago Medical School 시카고 의과대학에서 I was fortunate 나는 운 좋게도 선택이 되었대. 뭐로 선택되었냐? 뭐로 선정되었느냐? Favorite professor 가장 좋아하는 교수님으로 뽑혔대. 어이구, 좋겠네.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교수님 1위, 인기투표 1위 했다는 얘기죠. 자, this was 이것은 뭐뭐였다? One of the biggest honor 가장 큰 영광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떠한 영광들 중 하나냐? 우리 교수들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영광들 중 하나였습니다. 그거를 이 자기가 받았대. 자, we all wanted it. 우리 모두는 원했습니다. 뭐하기를? recognize 하면 인정하단데 be recognized 했으니까 인정받기를 원했습니다. 누구에게? 학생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했습니다. The day it was announced that I had won. 자, 그날, 어떤 날? 이러한 날. 요 안에서는 지금 it 가주어, that 진주어가 아마 보일 것이요. 그래갖고 내가 선정됐다고 발표가 되었던 그날에 교수님, 이번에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교수님이 뽑히셨어요 라고 발표되던 그날 모든 사람들은 nicely toward me 나에게 친절하게 행동했습니다. As 뭐뭐처럼 그들이 평상시에 했던 것처럼. 여기서 했던 것은 친절하게 행동했던 거. 그러니까 평상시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친절하게 행동을 했었대. But 하지만 no one said 그 누구도 anything to me 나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뭐에 대한 것을 말하지 않았느냐? 그 상에 대한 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I sense 나는 느꼈습니다. Something 무엇인가를 느꼈습니다. Behind their smiles 그들의 미소 뒤에 있는 무엇인가를 느꼈습니다. 바로 그 어떠한 것, 그들이 말하지 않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데 이 사람들이 뽑혔으니까 평상시처럼 친절하게는 굴었지만 그 미소 뒤에 있는 무언가가 느껴졌다는 얘기는 왜 제가 받아, 저 내가 받아야 되는데 하는 뭐 질투, 시기 이런 것들을 느꼈다는 얘기 같아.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상 받은 거에 대해서 특별히 언급 안 하는 거야. 왜? 질투나니까. 어?
자, toward the end of that day. 자, 그날이 끝날 무렵에 a gorgeous flower arrangement. 아주 멋진 flower arrangement, 꽃다발이 arrived at my office. 나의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누구로부터? From one of my colleagues. colleague 하면 동료야. 나의 동료들 중 한 명으로부터 꽃다발이 왔대. 그 동료가 어떠한 동료냐면은 child psychiatrist, 소아정신과 의사인 동료. 소아정신과 의사인 나의 동료들 중 한 명으로부터 사무실에 꽃다발이 도착했습니다. The card read. 자, 아니, 그 카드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Really jealous. 야, 졸라 부러워, 이쌍. 야, 졸라 질투난다. 어제도 축하한다, 이쌍. 어? 이런 느낌. 야, 질투난다. 그런데 축하한다, 이씨. From that moment on, 자, 그 순간부터 I knew, 난 알게 되었습니다. I could trust that man. 내가 그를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야, 이 아저씨 웬일이야. 이거 혹시 이해돼? 뭔 소리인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질투나면서 질투난다는 얘기를 미소 뒤에 숨겨놓고는 아무 말도 안 했었는데 이 친구만큼은 자기한테 대놓고 얘기한 거야. 야, 나 질투나. 어제도 근데 축하해. 그러니까 그 질투나는 감정을 자기한테 솔직하게 보여줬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 사람을 믿을 수 있게 되었대. I loved him. 나는 그를 좋아합니다. For being so real, so authentic. 그가 진정으로 authentic, 진정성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를 좋아합니다. 진정성이 있다는 얘기는 뭐 솔직하다는 얘기죠. 솔직해서 좋아합니다. 야, 질투나! 이 한마디에 오, 이 새끼 솔직한 새끼. 난 널 신뢰해. 이렇게 가는 거야. I would always feel. 나는 항상 느꼈습니다. I knew. 내가 알고 있다고. Where he stood. 그가 어디에 있고. 그리고 feel safe. 안전함을 느낍니다. Around him 하니까 그의 주변에서 안전함을 느낀대. 왜냐? 그는 나에게 진정한 self, 자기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야, 진짜 질투난다 한마디에 이렇게까지 사람을 신뢰하는 이 아저씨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쨌든 일단 자기 친구를 뭐 신뢰하게 된 계기, 동기 이거에 대한 일화가 지금 하나 나와 있네. 자, 그러면은 중요 부분 체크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쥐어짜 볼게. 자, to be selected 운 좋게도 뭐뭐하다. 그리고 선택되어진 거니까 수동 형태로 나오는 거고 want 다음에 to 부정사 고2 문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표시는 해볼게. 몰라, 나올 게 없어. 그 다음에 it 가주어, that 진주어 형태 나오고 있고 여기서 did가 나타내주는 거 앞에 있는 acted nicely toward me 정도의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번에 실제로 but이 나온 학교가 있어. 물론 변형됐어. 아까 지금 밑에 앞에서 한번 정리했었던 하지만 중 한 단어로 정리를 변형돼서 나왔는데 미안한데 그 단어가 무슨 단어인지 잘 기억이 안 나네. 자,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할 때 at이라는 전치사 쓴다는 거 이것도 뭐 중학 고2 문법은 아니지만 역시나 쥐어 짜보는 차원에서 한번. 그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 여기 for이라는 전치사 다음에 나와 있는 being 동명사 형태. 오케이? 이 정도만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